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화기내과에 근무하는 김대범이라고 합니다. 제 오늘 발표 제목이 염증성 장질환 신약 어디까지 왔나 인데요. 항상 이렇게 제목이 거창하면 내용이 별게 없습니다. 아까 바-, 앞서서 이강우 교수님 보여주신 신약이 거의 다 나온 신약인데, 그래서 오늘 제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현재 사용되는 약제, 그리고 이제 새로 출시되었거나 이제 개발 중인 약제, 그리고 기타 비약물 치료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염증성 장질환은 이런 유전적인 소인을 갖고 있는 사람이 술, 담배라든지 음식, 약제, 스트레스와 같은 이제 환경 요인의, 환경 요인이 영향을 미치고 이제 장내 세균이 이런 면역 반응을 일으킴에 따라서 장의 염증을 일으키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아직까지 염증성 장질환은 이제 완치가 없기 때문에 치료 목표는 병의 완치가 아니고 이제 치료를 통해서 이제 증상이나 염증이 가라앉은 상태, 즉 관해를 유도하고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내시경 소견이 정상인 것을 이제 점막의 치유라고 하는데, 이런 것을 이제 도달함으로써 협착이나 천공 같은 이제 합병증을 예방하고 이제 입원을 안 하고 이제 수술을 예방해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제 삶의 질을 개선하고 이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이 염증성 장질환의 치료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제 염증성 장질환 치료 피라미드라고 해서 우선 처음에는 이제 염증 조절제나 항생제와 같은 기본적인 약제를 쓰게 되고, 이것에도 반응이 없는 경우에 이제 스테로이드라는 이제 항염증 약제를 쓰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약제도 효과가 없는 경우에 면역 억제제를 사용하게 되고, 이제 그것에도 효과가 없는 경우에 이제 생물학적 제제라는 이제 최근에 개발된 약들을 쓰고, 이에도 효과가 없는 경우에는 결국 이제 수술을 하게 돼서 이런 단계적인 치료를 점점 강한 약으로 단계적인 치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항상 이런 치료를 똑같이 도입하는 것은 아니어서 이제 환자 상황에 맞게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제 위험 인자가 없는 그냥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 환자의 경우에는 이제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기존에 이제 step-up 치료라고 해서 이런 메살라진 같은 항염증 약물부터 시작해서 스테로이드, 점차 이제 높은 약제를 사용하게 진행되고, 위험 인자가 있는 크론병의 경우에는 가급적 빨리 스테로이드나 면역 조절제를 시행하고, 이에 반응이 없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생물학적 제제 중에 하나인 항티엔에프 제제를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또 이제 누공이 있는 크론병이나 이제 복잡 누공이 있는 경우에는 가급적 빨리 이제 항티엔에프 제제와 면역 조절제를 사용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배액술이나 세톤 거치 같은 이제 수술이 병행이 되어야겠습니다. 또 이제 위험인자가 있는 궤양성 대장염 환자의 경우에는 면역 조절제나 항티엔에프 같은 생물학적 제제를 보다 좀 조기에 도입해서 이런 환자 상황에 맞는 맞춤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사용되고 있는 염증성 장질환 치료 약제를 간단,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대부분 다들 쓰고 계신 약제로 생각이 되는데요. 이제 뭐 메살라진이나 설파살라진이라고 하는 이제 염증 조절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물 이름은 뭐 아사콜, 펜타사, 콜라잘, 메자반트 등이 있고, 뭐 먹는 약도 있고 좌약, 관장액 등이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증상이 심하지 않은 궤양성 대장염의 일 초 치료제이고, 또 증상이 경미한 크론병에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이 약은 거의 부작용이 없습니다. 사실 뭐 거의 없지만 아주 드물게 뭐 구역질, 구토, 뭐 탈모 같은 것들이 아주 드물게 진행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스테로이드 약제인데요. 뭐 이제 알약이나 관장액, 주사제로 많이 사용하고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가지고 있어서 심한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 환자에서 처음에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효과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효과도 좋지만 재발 예방 효과는 없고 무엇보다 이제 부작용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제 장기간 사용할 때 이제 부작용이 문제가 돼서 이제 일정 기간 쓰다가 빨리 끊어줘야 되는 약제인데, 뭐 얼굴이 이제 둥그랗게 된다든지 뭐 여드름이 난다든지 이런 가벼운 부작용부터 뭐 당뇨, 고혈압, 녹내장, 백내장 같은 경우 같은 것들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고, 특히 이제 소아의 경우에는 이제 키가 안 크는 성장장애 같은 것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이제 안 좋을 때만 빨리 쓰고 끊는 그런 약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뭐 아자시오프린이라고 하는 이제 면역 억제제가 있는데요. 이것들은 이제 염증을 일으키는 백혈구 기능을 이제 억제하는 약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테로이드를 쓰면 괜찮은데 자꾸 이제 줄이거나 끊으면 이제 스테로이드에 이제 의존하게 되는 이런 의존성을 보이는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 환자에서 쓰게 되고, 이제 이 약이 잘 들으면 이제 스테로이드를 끊거나 이제 스테로이드 용량을 줄일 수 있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약효가 나타날 때까지는 좀 시간이 걸려서 이제 오래 기간 써야 이제 효과를 볼 수 있고, 제일 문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백혈구 기능을 억제하기 때문에 이제 백혈구 숫자가 감소한다든지 골수 억제 효과가 있어서 결국 이제 면역, 면역력이 떨어지고 이 차 감염 같은 이제 감, 합병증이 발생할 수가 있어서 이런 것들을 감시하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이제 이 약을 쓰시는 분들은 피검사를 하면서 약을 투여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생물학적 제제인데요. 이제 항티엔에프 제제라고 하는 생물학적 제제인데, 이제 염증성 장질환 발생에 관여하는 이제 티엔에프 알파라는 그런 물질이 있습니다. 이 물질을 억제해서 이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나타내는 제제로서 이제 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뭐 레미케이드나 램시마, 휴미라, 심포니 같은 이런 약제들을 이제 항 티엔에프 제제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면역을 억제하는 약제이기 때문에 결핵 같은 감염이 이제 기회 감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사용 전에 반드시 이제 결핵 여부를 확인하고 투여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지금까지 이 약들이 주로 이제 현재 이제 치료에서 쓰고 있는 약제들인데요. 이런 약제들의 문제는 이제 효과가 우선 모든 환자한테 다 듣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항 티엔에프 치료를 하는 경우에도 한 삼십 퍼센트 환자 정도만 이제 관해, 그러니까 증상이 없는 관해에 도달하고 한 육십, 칠십 퍼센트 환자가 이제 반응을 보입니다. 이제 효과를 좀 보이긴 하지만 이 관해에 도달하지 못하는, 그래서 이제 결국 나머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환자는 여전히 이제 이 약을 써도 효과가 없는 그런 일이 제한점이 있고요. 또 이제 계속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감염, 결핵이라든지 폐렴 같은 감염이 생기면 결국 치료를 중단해야 되고 아주 드물지만 이제 암 발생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작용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할 이제 새로운 치료제들이 이제 많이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현실적으로 아직까지 많이 나온 건 아닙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래도 많이 나오고 있고 또 최근에 이제 시작할 수 있는 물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어떤 치료제가 필요하냐? 우선은 이래 앞에서 말씀드렸던 가장 강력한 항 티엔에프 제제에 이제 반응이 없는 환자에서도 효과가 있는 약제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티엔에프 알파 외에도 이제 다른 원인 물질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약제가 필요하겠고, 말씀드린 것처럼 부작용이 없어야겠습니다. 이런 감염이나 암 발생의 위험이 없는 그런 약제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전신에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장에만 작용할 수 있고 몸의 다른 부분의 면역은 억제하지 않는 이런 안전한 약제가 필요하겠습니다. 또 사용이 간편해야, 간편한 약제가 좋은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항 티엔에프 제제는 다 주사제입니다. 그래서 병원에 와서 몇 시간 동안 이제 주사를 맞거나 아니면 본인이 스스로 이제 배에 주사를 주기적으로 놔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이런 알약 형태로 이런 먹는 약이 나온다면 이제 환자분들이 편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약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새로 출시되었거나 개발 중인 신약들이 있는데, 우선 이런 장의 염증 세포가 장으로 이동하는 것을 차단하는 이제 뭐 킨텔레스, 뭐 베돌리주맙이라고 하는 약제가 작년부터 사용이 가능하게 됐고, 이제 염증 일으-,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억제하는 이제 스텔라라, 우스테키누맙이란 약제가 이제 사용이 허가가 돼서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임파구, 백혈구 일종인 임파구를 억제하는 이제 오자니모드, 이제 염증 신호를, 신호 자체를 차단하는 뭐 젤잔즈나 필고티닙이란 이런 약제들이 이제 곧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두 가지 약제는 알약입니다. 먹는 알약이어서 좀 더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 하나씩 간단히 보시면 이 킨텔레스 베돌리주맙이라고 하는 물질, 그 약물은 작년 팔월부터 이제 보험 급여가 적용이 돼서 이제 작년 말 올해 초부터 이제 우리 병원에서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 티엔에프 치료, 아까 말씀드렸던 이 항 티엔에프 치료에 반응이 없는 환자에서 이제 이 차 치료제로 인정이 되었고, 한 세 번 정도 투여해서 반응이 있으면 이제 계속 유지 치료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킨텔레스의 기전은 간단히 보시면 이 혈관에 떠다니는 이런 림프구, 백혈구 인조 림프구들이 혈관벽에 붙어서 이제 장벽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장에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 그 베돌리주맙, 킨텔레스라는 약제가 이렇게 이런, 이런 림프구가 장벽에 붙는다든지 장으로 이동하는 것을 억제해서 염증이, 염증을 억제하는 그런 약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베돌리주맙, 이 킨텔레스는 기존의 항 티엔에프 제제와 거의 치료 효과가 동등하거나 더 우수한 것으로 나타나 있고, 따라서 이전에 항 티엔에프 제제에 실패한 환자에서 이 차 치료로 매우 유용한 것으로 이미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장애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애 염증만을 차단하기 때문에 매우 안전한 것으로 돼 있어서 다른 위약군, 이제 약을 쓰지 않는 환자와 비교해도 감염 등 부작용에서 거의 차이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스텔라라, 이제 우스테키누맙이라는 약인데요. 원래 이제 건선, 피부병인 건선 치료제로 계속 쓰이던 약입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염증성 장질환에도 이용해 보았더니 효과적임이 입증이 돼서 이것도 최근에 크론병에서만 우선 허가가 돼서 크론병 환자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이제 조만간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이 우스테키누맙은 이제 염증 물질이 인터류킨 십이, 십삼이라는 염증 물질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억제해서 이런 그 장의 염증을 억제하는 그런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뭐 오자니모드 젤잔즈라는 이런 경구, 아까 말씀드렸던 알약 제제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다발성 경화증 같은 다른 면역 질환에서 이미 사용 중인 약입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 이 염증성 장질환에서도 효과가 입증이 돼서 이것도 아주 가장 최근에 이 젤잔즈가 이 궤양성 대장염의 치료에서 이제 허가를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조만간 이런 먹는 경구 약제인 이제 젤잔스 같은 것은 조만간 이제 조절, 증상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수많은 이제 염증성 장질환 신약들이 개발 중에 있고 또 이미 개발이 돼서 이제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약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강력한, 저희를 도와줄 강력한 약제들이 나올 것 같고, 아까 이강모 교수님 보여주신 것처럼 이제 우리 병원에서도 이런 신약 임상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이것보다 더 많은 신약 연구들을 하고 있고, 따라서 이제 기존 약물에 반응이 없는 경우에 저희 병원에서도 이런 신약들을 좀 더 빨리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다음은 이제 기타 치료법에 대한 기타입니다. 네, 기타 치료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보여드렸던 원인인데요. 요즘은 이제 장내 세균에 관심이 많이 있어서 이 장내 세균을 이용한 치료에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염증성 장질환 환자의 장내 미생물을 분석해 보면 이렇게 우리 몸을 보호하는 미생물인 뭐 박테로이데테스나 퍼미큐티스, 뭐 클로스트리디움은 감소해 있고, 이제 염증을 일으키는 병원균인 뭐 프로테오박테리아 등이 증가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서요. 그래서 이런 미생물을 어떻게 조절하면 좀 병이 좋아지지 않을까 해서 이제 많이들 아마 드시기도 사드시기도 하고 얘기 들어보셨을 텐데, 뭐 프로바이오틱스, 활성균 제제, 뭐 유산균 제제라고 하는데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신데요. 이것은 이제 장내 세균의 균형을 개선해서 이제 우리 몸에는 이제 이득을 주지만 병원성이 거의 없는 그런 유익한 세균을 이제 활성균 제제라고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세균의 부착이나 전이를 방지하고 병-, 병원균을 억제해서 이런 항균 물질을 생산하고 장내 점막, 장벽의 기능을 개선해서 결국 효과를 볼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런 것들이 이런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에서 이제 어떻게 작용할지 연구를 좀 해보면, 이제 궤양성 대장염 환자에서 이제 관해, 이제 증상을 없애는 것을 유도하기 위해서 이제 기존 치료에 추가적으로 이런 활성균 제제를 같이 줘봤지만 실제 아직까지 연구에서는 큰 이득이 없었습니다. 기존 연구와 비교해서 큰 이득은 없었고, 또 이제 관해가 된 환자에서 이런 관, 이걸 과연 먹으면 좀 더 관해를 오래 유지할, 유지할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에서는 이제 일부 균에서는 이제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외 다른 균에서, 균종에서는 아직까지 효과가 크게 입증된 게 없어서 아직까지 이제 근거가 좀 부족하겠습니다. 아쉽게도 마찬가지로 크론병에서도 어떤 이제 관해 유도나 유지 모두에 있어서 아직까지 이런 활성균 제제 유익한 효과에 대해서는 충분한 근거가 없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분변 미생물 이식, 대변 이식 들어보셨나요? 요즘 뭐 이제 대변을 이식한다고 해서 이 분변 미생물 이식은 이제 건강한 사람, 건강한 사람의 대변을 이제 환자에게 주입해서 주입하는 이제 시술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강한 사람의 좋은 미생물을 넣어줌으로써 이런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을 회복해서 이제 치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됐고, 최근에 이제 염증성 장질환에서 이런 분변 미생물 이식이, 이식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궤양성 대장염하고 크론병에서도 이제 분변 미생물 이식과 관련된 연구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궤양성 대장을 보시면 네 개의 큰 연구가 있었습니다. 세 개에서는 굉장히 효과가 어느 정도 입증이 됐었고 좋았고, 한 개에서는 별로 효과가 없다는 연구가 있었고, 이런 것들을 모두 합쳐서 이제 분석을 해보았더니 결국 이제 약을 쓰지 않는 군에 비해서는 이제 미생물 이식을 하는 군이 이제 관해율이 한 세 배 정도가량 높게 나왔습니다. 또한 이제 한 번, 한 번이 아니고 이제 여러 번 시행하는 경우에 더욱 효과적이었고, 하지만 이런 연구들이 다 이제 그냥 그 병원마다 다 다르게 정해진 프로토콜이 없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도 좀 더 이런 궤양성 대장염 환자들한테 좋은 분변 미생물 이식에 대한 그런 연구가 더 필요하겠습니다. 크론병에서는 이제 궤양성 대장염보다 아직까지 연구가 많지 않은데요. 뭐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고 없다는 연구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결과를 보이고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좀 좋다는 연구 결과도 있지만 크론병에서는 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분변 미생물 이식이 다 좋은 건 아니어서 이제 실제 뭐 하다 보면 뭐 구역질 구토라든지 복통, 복부 팽만감도 생길 수 있고, 이제 대변을 이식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감염이나 이런 흡인성 폐렴 같은 감염 합병증도 드물지만 생길 수 있고, 드물게는 이제 반대로 염증성 장질환이 악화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좋은 시술만은 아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염증성 장질환이 잘 안 낫는 병이다 보니까 이제 대체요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이 대체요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실제 의료 현장에서 시행되는 이제 기존의 치료법 외에 이제 뭐 전통의학이나 보완요법, 통합의학 등을 통해서 이제 증상을 좀 완화하고 치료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생각되는 방법이고, 이제 이러한 대체요법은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암 환자 같이 잘 안 낫거나 염증성 장질환 같은 이제 만성 환자에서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서도 이런 대체요법들이 알려진 게 뭐 약초와 같은 이제 천연물이라든지 뭐 명상, 요가와 같은 이제 심리적인 안정을 통해서 이제 치료 효과를 보는 비약물적 치료. 그리고 실제 유럽에서는 이런 기생충 알을 복용하는데, 이것은 이제 사회가 이제 점점 깨끗해지면서 사회는 깨끗해지고 있는데 염증성 장질환은 점점 늘어나고 있고, 실제로 기생충 감염은 거의 이제 없어졌는데 반대로 이제 염증성 장질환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너무 깨끗하니까 이런 병이 생기는 것 같다. 그래서 이제 기생충 알을 복용했더니 실제 유럽에서는 뭐 궤양성 대장염이 좀 좋아지더라, 이런 연구들도 있어서 이런 연구들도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약초 같은 천연물은 결국 이제 독성 물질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고, 요가 같은 비약물적 치료는 이렇게 무리하게 하면 오히려 부작용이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기생충 알 복용은 아직까지는 이제 근거나 이제 부작용 같은 게 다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좀 주의해서 사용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대체요법, 대체 치료를 할 때 주의해야 될 게 이제 뭐 기존의 치료를 하던 치료를 중단하고 사용하라고 권유하거나 이제 이런 게 안 좋다고 말하는 경우에 이제 주의를 해야겠고, 또 이제 의사와 상의하지 말고 무조건 어떤 성분인지도 알려주지 않고 쓰라고 하는 경우, 그리고 이제 뭐 효과가 있다고 하지만 이런 명확한 근거가 없이 사용되는 경우, 그리고 치료비용이 굉장히 비싸거나 처음부터 이제 돈을 다 내라고 하는 경우, 그리고 이제 자격증이 없는 사람들이 이제 하는 이런 대체 치료는 주의를 해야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를 요약해보면 우선 염증성 장질환은 이제 한 가지 원인이 아닌 아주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치료는 아직까지는 완치가 아니라 증상을 가라앉히고 이제 장 점막을 치유하는 것을 치료 목표로 하고 있고요. 메살라진이나 뭐 스테로이드, 면역억제 등 같은 이제 기본적인 치료가 사용이 되지만 반응이 없는 경우에 이제 항 티엔에프 제제 같은 강력한 생물학적 제제를 사용하게 되고, 이제 이것 외에도 이제 새로운, 새로운 메커니즘을 가지고 안전하고 또 이제 복용이 편한 약들이 앞으로 계속 개발되고 있으니까 이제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유산균 제제 같은 프로바이오틱스나 분변 미생물 이식은 치료에 도움이 될 건 같지만 아직까지는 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의 연구를 지금까지 종합해보면 현재까지는 기존의 치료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대체 치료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치료가 쉽지 않은 염증성 장질환이지만 저희 성빈센트병원 염증성 장질환 클리닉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